종표는 떨고 있어요. 어디로 가면 돼?
건너서 쭉 가면 돼. 퍼스트 렌트가 뭐지? 그게
<laughs> 타면 되나요?
그러게요.
잘 도착했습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실감이 나나요?
실감이 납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군요.
<laughs> 그러게 비가 안 오네.
비가 안 오네.
잘 놀다 가보자고.
오케이, 화이팅!
가자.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역시 노래가 있어야 되는구만.
<laughs> 훨씬 좋죠? 우와.
맞네. 현무암. 제주도에서만 보는 거.
현무암에 대해 좀 설명해 주세요.
아, 현무암은 자연송이 화산버섯. 그 유나가 산 뭘까 했죠?
네? 선전이요? <laughs> 선전이라 하려고 하셨죠?
선전했죠. 그 이니스프리인가요?
할아버지랑 여행 왔네? 여기는 함덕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모르겠어요.
아, 함덕해수욕장인가요?
그냥 지나가다 예뻐서 내렸습니다. 우와, 우와, 이거 발 담가보자, 우리.
아니, 이게 물이 밖에서 봐도 너무 예쁜데?
<gasps> 아니, 우리 물 좀 담가보자.
빠뜨려도 되나요, 혹시?
자기 준비됐나?
잠깐만.
자기 조금 더 걷어라. 응.
조금만 더 보낼게. 아, 네. 오!
우와! 우와!
아니네. 진짜 신기하다, 근데.
야, 바다 수영하면 진짜 시원하겠다.
진짜 추울 것 같은데?
<laughs> 살짝 추울 것 같기도 하고.
저기 가보지. 저까지만 갔다 와.
오케이. 이렇게 말이지.
엄마?
잡아볼까? 물진 않겠지?
설마 손가락 잘리겠어? 바로 숨어.
<laughs>
맞지? 겁나 겁나.
아, 이게 안 되네, 한번 가지고. 됐어.
<laughs> 한번 걸어가 봐봐. 진짜 웃기다.
깊어. 조심해야 돼.
와, 꽤 깊네 진짜.
응. 깨가 아니라 많이 깊은데 이제? 자기 조심해라 진짜.
아, 나는 지금 걷고 있어.
아, 까치발 들고 가야지.
짤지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찍어줄까?
아니, 한번 먹어줘. 종표가.
내가?
와,
피나고 싶어?
와, 제주도에 온 것 같다.
애기들 오면 진짜 좋아.
저 물고기 표정이 너무 웃겨.
<laughs>
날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딱새우에 다 까져 있잖아.
아, 따로 챙겨줘?
아, 머리가?
어.
챙겨주지 않나?
모르겠네. 그럼 오늘 참치 잘 괜찮으려나?
나 참치 먹는다니까? 다른 건 못 먹어.
지금 두 개 있는데요. 선물회라고 여기 바로 옆에 있어요.
네. 아, 네. 혹시 주문 자리 있나요? 아, 알겠습니다.
새우에는 조금, 참치에는 많이 올려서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새우에는 조금, 참치에는 많이 올려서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9만 원 결제해 드릴게요.
네. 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까 어떻게 먹으라고 하셨지?
참치에는 많이, 이거는 적게.
응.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좀 배가 배고픈데 많이 먹어. 이거 찍어야 되지? 콕.
응, 와사비랑.
많이. 많이.
와사비, 네, 좀 그렇게 눌러가지고.
너무 많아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좋아하시면 더 하기도 하는데, 네, 근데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처음에는 적당히 했다가
넌 더 해라. <laughs>
처음에는 조금만 했다.
안 하면은 다음번에 또 추가하고.
아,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 괜찮으세요? 아, 참치 맛있죠?
너무 맛있어.
참치.
아, 저게 찍는 거야?
짠.
안녕하세요. 포장하셨나요?
네,
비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37.
오, 새우 향이 엄청 강하구나.
아, 지금 이렇게 싸워서 가면 되거든요. 여기 잠깐만 앉아 계시면 네, 빨리 해드릴게요.
많이 하셨겠구나.
딱새우 너무 맛있어.
또 해가지고 좀 길게 드세요.
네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제가 원래 회를 못 먹거든요.
아, 진짜요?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떡볶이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우와, 조심조심. 맛있겠다.
아, 한 지금 하는 게 있어서 25분, 20분. 아, 알겠습니다. 8시 40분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